도깨비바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상.
리더 형 죽고 있어요. 정말
보는 거보다 훨씬 무서워.
근데 재밌을 때 재밌어요, 진짜. 무서울 때 무서운데.
웃겨 죽는 줄 알았어요. 옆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하는데 지금.
어이없는 웃음.
제발 살려주세요.
안녕하세요. 이게 지금 놀이동산인데요. 다 자고 있어, 자고 있어. 라궁이다, 라궁. 라비궁둥이. 라궁, 앵궁, 혁궁. 쓰리궁이네요. 수궁, 수궁. 수궁, 수궁. 일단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일로와, 비나. 빈이랑 저는 세트예요. 항상 같이 있죠. 비주얼이기 때문에 둘이. 아닌가?
귀엽다.
그럼 이제 브라이언 선배님의, 저희 같은 소속사인 브라이언 선배님의 너 따윈 버리고.
와우, 형 대박.
브라이언 선배님 사랑해요.
갑자기 애정 표현.
사진을 빨리 봐야 돼요.
아, 형들이 하나도 안 좋은다고 물 뿌렸어요, 저한테.
빅스다.
오디션 보러 왔어요, 오디션.
오라버니!
네, 여기는
오늘 오디션 보러 왔거든요.
슈퍼스타 V! 슈퍼스타 V 현장입니다. 형 MC야?
아니, 우리 오디션 보러 왔어.
그럼 왜 N이야?
우리 오디션 보러 왔어, 오디션.
그럼 N이 1등 하잖아. 자, 다시. 아, 슈퍼스타 V 무산됐습니다.
참가자 두 분 지금 내려왔어요. 네, 끝났습니다.
역시 바이 바이.
일로 와봐요. 형, 목 한 번만 베면 안 돼요.
와. 안돼, 이거 뭐, 이거 못 써, 이거 못 써.
망나니!
망나니네.
목 한 번만 베면.
와, 요염하다 진짜.
저기 가서 물 뿌리고 와요, 물 뿌리고.
그러면 저기 누구 나랑 소개팅 할 사람?
소개팅이요?
이거 타면서 나랑 두 명 타야 되는 거잖아.
이거 연인들이 타는 거래요.
연인들이?
네. 근데 우린 다 남자.
왜 우리에게 팬분들이 있잖아.
팬분들 이거 탈 수 없잖아요, 지금.
지켜봐 주시는 팬분들이 있으니까 난 그걸로 만족해.
누가 먼저 타?
그래. Here.
이런 게 다 있네요.
이게 뭐예요?
자전거예요. 지금 하늘 자전거.
지금 시작한 거죠?
우리 가는 거 같은데?
저기 두 명 먼저 출발했어.
오, 빨리 간다.
아, 쫓아갈 거야. 쫓아갈 거야.
여기 약간 헬스장 같기도 하고.
오.
뭐가 무서워? N형 맞지? N 아니. N형은 뭐 이게 무섭대요.
안녕에겐 안 무서운 게 없어요.
진짜.
형 시간 있어 없어?
아저씨 누구예요?
오늘 시간 많나 봐. 오늘 시간이 많으니까 이거 타는 거잖아. 그럼 나 뽀뽀 한번 여기 한번. 어떻게 계단 어떻게 계단.
시간 많으니까 본인이랑 뽀뽀 한번 하재요. 저희 느긋하게 데이트하고 있는, 너무 늦게 와요.
저 빨리 가세요. 빨리 가자 이거.
언니 자꾸 쉬고 있으면
왔어.
레오 형 안 돌려.
빨리 가요. 레오 형.
뭐라고?
레오 형이 안 돌려 페달을.
<laughs> 레오 형이 페달 안 돌린대요.
야, 나 힘들어.
아, 저 가만히 있는 굳건한 발 보세요. 아,
안 돼요.
어디있어?
빨리 가요 형. <laughs> 빨리 굴리세요 형들.
너무 빠른 모습. 레오 형도 페달을 안 밟는데요. 역시 우리 둘만 이렇게 정직하게 서로 합동해서 팀워크를 발휘하는군요.
형 충돌 추돌 금지라고 여기 써있는데.
들었어?
네?
들었어? 어!
형 이거 충돌 추돌 금지라니까요?
모자 떨어질 뻔했어! <laughs> 빨리 가요 아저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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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레오 형은 아직도 페달을 안 밟고 있어요. 레오 형 페달을 안 밟아.
농구 게임, 농구 게임.
헐.
묵찌빠.
묵찌빠 내면 돼요.
주먹 가위보. 주먹 가위보.
어?
오, 딱 됐어.
난 좋아. 난 개인적으로 좋아요.
또 추가됐어, 시간. 완전 잘해. 50점이에요.
10점만 더 받았으면 빅 경품인데.
누가 1등이야?
도망갔어요, 진짜.
꼴등 어디야?
진짜 도망갔어요.
아니요, 여기
6점이야, 6점.
자, 정리. 1등 팀 라비, 레오 팀 50점.
와.
그리고 2등 팀 홍빈, 켄 팀 16점.
그쵸. 근데 원래
꼴찌
N
혁 6점.
6점.
3개 넣었다는 소리예요.
돈이 아까면 는 돈이 더 커.
이건 말이 안 돼, 지금.
이거 혼자 해도 되겠어.
500원짜리 던졌어.
뭐야 이거? 거꾸로 되는 거야?
네, 거꾸로 나와요.
신기하다. 야.
우와, 귀엽다.
라비 형 딸.
여기 있지. <laughs> 와, 나도 엄마 찾았다. 엄마 찾았어, 엄마.
우리 애기 잠깐 여기 앉아 있으면은 좋은 사람들이 데리러 올 거야.
엄마 찾았어. 여기 앉아 있으면은 좋은 사람들이 데리러 와?
네, 좋은 사람들이 데리러 올 거야.
거짓말 치지 마. 어디 거짓말 쳐. 야.
햇빛이 완전 센데?
오, 한우 전문 갈비.
뭐야?
아, 무슨 등산이야?
등산이라고?
아닌 것 같은데. 저거 뭐야?
뭐야, 여긴 어디지? 어디로 가는 걸까요? 계단 조금 올라왔다가 나 힘들어.
나 설레.
저 이러다가 진짜 흑인 되겠어요.
야, 여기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뛰어 빨리 뛰어.
뭐야? 여기 뭐야? <laughs>
집에 가면 안 돼요?
집에 갈래요.
못해요 저는.
<laughs> 뭐야, 저 어디까지 있는 거야? 카린탑인가?
했어.
저 형 또 무서워하고 있어요.
겁쟁이에요.
나도 이거 못해.
아, 이거 하는 거야?
헐.
이거 진짜 무섭겠다.
이런 거 한대요. 이런 걸 사람이 하는 건가? I can't do some tea.
진짜 딱 한 번만 와주세요. 진짜 못해요.
너 또 한사가 화이팅 이러면서 그냥 할 거지.
도와주세요.
무서워요.
저요.
팀장님 저 대신 흑기사 좀 해주세요.
아, 미키 팀장님이 대신 뛰나요?
흑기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저 맨날 하라는 대로 하고 맨날 무서워요.
흑기사 해주신대요. 와, 진짜 나 이거 진짜.
이보세요 팀장님. 빨리 얘기해주세요.
타야죠. 남자면 타야죠.
어쩔 수 없이 타는 거죠.
아 진짜 못해요
형.
티셔츠엔 보이라고 써있는데
팀장님.
야, 저.
완전 보이다.
Bye.
바이.
<laughs> Bye bye.
상체 숙이세요.
오, 오.
허리 빼고 다리 펴세요.
이걸로.
얘들아 바나나 됐어 바나나.
뚝뚝 끊기는 소리야.
빰빠밤 빠밤.
아이 컨택 하고 있어. I see you.
벤형의 리액션, 홍빈 형의 리액션 보일걸요?
안 보여줘. 이게 보여? 우와.
빰빠밤 빠밤. 무서운데? 빰. 아니야 형 진짜 재밌을 거예요. 이 정도.
어 가죠. 우와 천천히 좀 가세요. 천천히. 천천히. 여기 심장 약한 사람 천천히. 천천히 가세요. 천천히. 잠깐만요.
우와. 어떡해.
우와. 우리는 슈퍼히어로다. 빠밤.
야야, 야야.
아 맞다. 와 진짜 높네. 와 대박. 왜 이렇게 높아? 너무 높은데.
잠깐만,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 잠깐만.
내가 우와.
아니요. 간다.
와! 와! 슈퍼히어로. 나는 야인이 <laughs>
빵따.
야, 이거 여름 때니까 좋다. 안녕하세요.
아는 사람인가요? 안녕.
아는 사람 아니에요.
안녕. 모르는 사람이었어.
아 재밌다.
시원해. 아, 머리 어떡해? 머리 어떡해요?
저
<laughs> 엄마 보고 싶어.
내가 왜 여기 있지? 팔짝 꽉 껴! 살려줘!
우와, 이거 진짜
팔짝 꽉 껴! 아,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야?
나 진짜 무서워.
엄마!
당겨요? 살려줘요!
엄마 여긴 어디예요?
먼저 보라.
아!
와!
나 왜 여기 있어? 아, 살려주세요! 뭐야, 뭐야? 와! 아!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나 왜 여기 있어? 어? 심장 떠 있어, 심장 떠 있어. 우와!
우와, 장난 아니야.
야, 근데 시원하다.
근데 생각보다 무섭다.
우와! 예! 야, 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 빅! 오, 야, 재밌는데요?
와, 재밌다. 지금 이런 느낌 너무 좋아.
아, 신난다. 슈퍼히어로!